생각과 행복. 만일 많은 사람들처럼 건너편에 있는 보다 행복한 세계로 가기를 원한다면 여기에 아주 좋은 소식이 있다. 지금 당장이라도 당신은 그 세계에 발을 들어놓을 수 있다. 천국은 이 우주 전체에 가득 차 있다. 그리고 그것은 자신의 내면에도 있다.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찾아 다른 곳으로 떠나려 해도 따라가서는 안 된다. 행복은 당신의 내면에 있기 때문이다. 그 내면에서 행복을 찾아야 한다. 마음만 먹으면 당장이라도 행복을 찾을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이 필사적으로 행복을 찾고 있다. 그러나 행복을 얻기 위해서 필사적인 노력을 할 필요는 없다. 이기적인 생각을 고치고 상냥하고 맑게 살아간다면 누구나 간단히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모든 사람들에게 선의로 대해야 한다. 이기적인 생각, 탐욕, 화를 죽여야 한다. 그러면 삶은 당신을 부드럽게 감싸는 미풍처럼 될 것이다. 이것이 불가능하다면 불안과 불행이 떠나는 일은 영원히 없을 것이다. 그러나 정의의 법칙을 신뢰하고 그것과 조화를 이루어 살아가려고 결심만 하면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니다. 이것을 훌륭히 이루어내어 진정한 행복 속에 있게 될 것이다. 행복한 사람은 이 세상의 행복을 증가시킨다. 맑고 상냥한 생각만 하고 언제 어디에서라도 항상 행복을 느낄 수 있다면 얼마나 멋진 일인가. 이 세상에 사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렇게 되길 바랄 것이다. 특히 이 세상의 모든 고뇌를 없애고 많은 이들을 행복으로 이끌고자 하는 사람들은 그런 생각에 누구보다도 강할 것이다. 그러나 스스로 행복을 느끼지 않는 한 철학이나 신학, 그 외에 어떤 것을 아무리 설교하며 돌아다녀도 이 세상을 보다 행복한 곳으로 만들 수는 없다. 불친절과 부도덕에서 비롯된 불행과 매일매일 함께 살아가는 사람은 이 세상 전체의 고뇌를 증가시키는 데 일조하고 있는 것이다. 한편 선의를 갖고 살아가며 언제나 행복을 느끼는 사람은 이 세상 전체의 행복을 증가시키는 데 매일매일 일조하는 셈이다. 이것은 종교를 믿든 믿지 않든 그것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
행복한 사람은 단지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주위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친다. 행복한 사람의 주위에는 항상 사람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이 세상 행복에 공헌하는 기분 좋은 향기가 퍼진다. 행복해지는 방법을 모르는 사람은 지식을 아무리 많이 갖고 있어도 또 아무리 성경 구절을 많이 알고 있다 하더라도 아무것도 배우지 못한 것과 같다. 왜냐하면 인생의 진리는 진정한 행복을 얻는 과정에 있기 때문이다. 타인이 나에게 악의 있는 행동을 하더라도 행복해지기를 포기하지 않고 온유한 마음으로 친절한 행동을 계속하는 사람은 인생의 진리를 알고 있는 사람이다. 매일매일 행동을 통해서 그 사실을 높이 드러낸다. 만일 진실된 사람으로 위엄을 갖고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그렇게 하기로 마음먹는 순간부터 이를 위한 작업을 시작할 수 있다. 자신의 마음을 올바르게 조정하고 이기적인 생각을 제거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으로 가는 유일한 길이다. 환경이 방해하고 있는가? 그런 말은 이제 두 번 다시 하지 않기로 하자. 환경은 우리의 길을 결코 방해하지 않는다. 주위 환경은 우리를 돕기 위해 존재할 뿐이다. 주위에서 발생하는 모든 일이 우리의 성장에 공헌하고 있다. 만일 환경이 좋지 않다고 느낀다면 진실로 나쁜 것은 자기 자신이다. 아무리 불행한 상황에 있을지라도 항상 자신이 주인이다. 단, 그때의 나는 자신을 잘못 위로하고 있는 어리석은 주인일 뿐이다. 그러나 살아가면서 깊이 생각하고 삶의 근본부터 지배하고 있는 법칙을 깨달아 그것과 조화를 이루어 살아간다면 스스로 현명한 주인이 되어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이 세상에는 많은 고통이 존재한다. 이런 사실은 이 세상의 사랑과 배려가 아주 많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한다. 사람이 이 세상에 베풀 수 있는 가장 큰 가치는 활력이 넘치는 아름다운 인격이다. 만일 그것이 없어진다면 다른 모든 것들이 빛을 잃고 말 것이다. 고상하고 아름다운 인격은 특별히 소중하다.
그것은 어떤 것에 의해서도 타도될 수 없고 항상 기쁨과 행복을 간직하고 있다. 나쁜 일을 계속 한탄하는 일은 이제 그만두자. 타인의 잘못된 행동을 불평하거나 사람들과 다투거나 하는 일도 이제 그만두길 바란다. 그리고 자신의 내면에 존재하는 모든 잘못, 모든 나쁜 것들을 제거해야 한다. 다른 사람이 정직하기를 원한다면 먼저 자신이 정직해져야 한다. 세상을 고뇌에서 해방시키고 싶다면 우선 자신을 거기에서 해방시켜야 한다. 자신의 가정과 환경을 행복하게 만들고 싶다면 스스로 행복해져야 한다. 자신을 변화시킬 수 있다면 당신 주위의 모든 것이 변한다. 마음속 생각이 인생의 창조주이다. 인생 속에는 어떤 우연도 존재하지 않는다. 인생에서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모든 것은 자신의 마음이 끌어들이는 것이다. 환경은 사람 내면에 보이지 않는 원인에 대한 결과에 지나지 않는다. 당신은 자신의 생각을 낳는 부모이며 자신의 환경에 대한 창조주이자 인생의 창조주이다. 마음속 생각이 인생을 만든다. 물질적 성공만을 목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일시적인 자기 만족과 진정한 행복을 혼동하고 있다. 이기적인 생각이 부에 대한 집착을 낳는다. 그것은 또 인생에서 즐거운 마음을 빼앗기도 한다. 이 때문에 유복한 사람들 중에는 가난했을 때의 행복을 조금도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 세상 사람들을 자세히 관찰하고 분석해보면 대다수 사람들이 욕망을 채우는 것을 행복의 열쇠로 믿고 있다. 욕망을 채우는 것이 행복이라고 믿는 것은 바로 모든 불행의 원인이 된다. 욕망을 채우고자 하면 행복에서 멀어지게 된다. 욕망은 우리의 가치 있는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게 하며 꼼짝 못하게 한다. 동시에 행복에서 빼놓을 수 없는 맑음과 온화함을 빼앗아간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불행의 원인이 잘못된 생각이나 행동이라는 사실을 인정할 것이다. 그러나 그것이 다른 누군가의 잘못이라는 망상에 사로잡혀 있다. 만일 자신의 불행을 만들고 있는 것이 자신의 잘못이라는 사실을 인정한다면 지금 당신은 낙원의 문에서 그리 멀지 않는 곳을 걷고 있는 것이다. 그러나 행복을 빼앗고 있는 것이 다른 누군가의 잘못이라고 믿는 한 당신은 자신이 만들어낸 인생의 감옥 속에 영원히 갇혀있게 된다.
행복은 내면의 마음에서부터 완벽하게 만족하고 있는 상태이다. 내면에서 느끼는 깊은 기쁨이다. 그것이 존재할 때 마음속에는 어떠한 욕망도 존재하지 않는다. 욕망을 채움으로써 얻는 만족은 일시적이고 얕은 기쁨이고 그 후에는 언제나 좀 더 큰 만족을 위한 욕망이 머리를 드는 법이다. 욕망은 지옥의 성분이고 모든 고통을 낳는 부모다. 욕망을 버리는 것은 진정한 성공과 풍요로움, 그리고 행복으로 가득 찬 천국을 얻는 것이다. 천국과 지옥은 마음속에 존재한다. 이기적인 자아와 모든 욕구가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은 지옥 속으로 가라앉는 일이다. 이기적인 자아를 초월해 상승하고 고차원적인 맑은 의식 속에 진입하면 천국의 발을 들여놓게 된다. 이기적인 자아는 진실을 보는 눈을 갖지 못한다. 그것은 올바른 판단력도 진정한 지식도 갖지 못한 채 언제나 사람을 고통의 길로 이끈다. 올바른 판단력과 진정한 지식은 고차원적인 인식을 통해서만 가질 수 있는 것이다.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것도 그런 맑은 의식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개인적인 행복만을 쫓는 한 행복은 언제나 달아나기만 한다. 왜냐하면 나쁜 씨앗만이 계속해서 뿌려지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만일 사욕을 버리고 다른 사람들을 위한 봉사에 힘쓴다면 행복은 당신의 몫이 된다. 당신이 쏟는 에너지는 당신이 걷어들이는 행복이라는 수확물로 반드시 되돌아온다. 많은 사람들이 욕망을 채움으로써 얻는 행복은 가짜 행복이다. 진정으로 영원한 행복을 얻는 때는 물질적 부에 집착하는 것을 그만두는 순간부터다. 물질적 부는 그것에 집착하든 하지 않든 언젠가는 당신에게서 멀어지게 되어 있다. 이제까지의 인생을 되돌아보길 바란다. 당신이 가장 큰 행복을 느끼는 순간은 다른 누군가에게 진정한 마음을 담아 건넨 한마디나 그런 행동을 했을 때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다. 사람은 받는 것보다 주는 것에서 훨씬 큰 기쁨을 얻는다.
항상 마음을 다스려 잘못된 생각을 버리려고 애써야 한다. 자신을 속박하고 있는 욕망의 쇠사슬을 차츰차츰 끊어버리는 동안 당신은 큰 기쁨을 깨닫게 될 것이다. 그것은 남에게서 무언가를 빼앗는 욕망의 고뇌와는 대조적인 것으로 한없이 누군가에게 베푸는 기쁨이다. 자신의 소유물, 지식, 사랑을 베푸는 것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커다란 기쁨을 가져다 준다. 얻기 위해서는 씨를 뿌려야 한다. 봄이 되면 농부들은 땅을 일구고 거기에 씨를 뿌리기 시작한다. 만일 그런 농부들에게 다가가 무엇을 수확하고 싶느냐고 묻는다면 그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대답할 것이다. 뭘 수확하고 싶냐고? 당신 제정신이야? 당연히 이것이지. 당신 눈에는 이것이 뭘로 보여? 벽시야, 벽시. 벽시에서는 벼밖에 나오지 않고 보리에서는 보리, 무씨에서는 무밖에 자라지 않는 거야. 이처럼 자연의 법칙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준다. 자연계에서 작용하는 법칙은 인생에서도 똑같이 작용하고 있다. 씨를 뿌리는 작업은 인생에서도 마찬가지다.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 그리고 행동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뿌리는 씨앗이다. 그 씨앗이 결국은 그 씨앗과 같은 종류의 수확물로 자라 우리 손으로 걷어들이는 것이다. 미움으로 마음을 채우고 있다면 다른 사람의 미움을 끌어들이게 된다. 그러나 사랑으로 마음을 채우고 있을 때에는 사랑하는 사람을 차차 끌어들이게 된다. 항상 정직하게 생각하고 정직하게 말하고 정직하게 행동하는 사람은 항상 정직한 친구들에게 둘러싸이지만 정직하지 못한 사람은 정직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둘러싸일 뿐이다. 계속 잘못된 행동을 하면서 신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는 사람은 밀을 심고 쌀을 수확하기를 바라는 농부와 같다. 은혜를 받고 싶으면 선의를 심어야 한다. 행복해지고 싶으면 타인의 행복을 먼저 생각해야 한다. 사람은 자신이 뿌린 것을 수확하게 되어 있다. 많은 사람들이 평화, 은혜, 용서 등을 구하면서 신에게 기도를 한다. 그러나 그들의 기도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는다. 왜일까? 그것은 스스로 실천하지 않기 때문이다. 즉, 그런 씨앗을 뿌리고 있지 않기 때문이다.
전에 어떤 목사가 신에게 용서를 구하면서 열심히 기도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다. 그 행위 자체는 물론 아무 문제가 없다. 그러나 문제는 그 후에 발생했다. 용서에 관한 설교 마지막 부분에서 목사는 교인들을 향해 교회를 적대시하는 사람에게는 어떤 긍휼도 베풀지 말라고 설교를 하는 것이다. 용서를 얻기 위한 방법은 우선 스스로 배려라는 씨앗을 뿌리는 것 외에는 없다. 아무리 성직자라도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용서를 얻지 못한다. 많은 사람들이 분쟁의 씨를 매일같이 뿌리면서도 신에게 기도하면 평화라는 은혜를 쉽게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믿는다. 금방 화를 내고 분쟁거리만 자아내는 사람들이 평화를 구하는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다. 그것은 깊은 연민을 자아내는 우스꽝스러운 광경일 뿐이다. 사람은 자신이 뿌린 것을 수확하게 되어 있다. 잘못된 생각이나 말, 행동에서 자신을 해방시키고 온화함, 배려, 그리고 사랑이라는 씨앗을 주위에 뿌리도록 하자. 그러면 모든 은혜를 금방 얻을 수 있다. 농부들이 보여주는 단순하지만 귀중한 교훈을 확실히 기억하길 바란다. 이 씨 뿌리는 교훈은 우리에게 얻기 위해서는 우선 베풀어야 한다는 진리를 잘 가르쳐주고 있다.